오! 화이팅 화이팅. 오늘 장비 검사하러 왔습니다.
아니 아니 몇 킬로 뛰세요? 삼십 킬로. 아이젠 했어요.
예.
드시면 돼요.
드리겠습니다. 우리 출발 게이트 밑에 보면 매트 하단에 어, 우리 기록을 측정할 수 있는 칩들이 있는데 어, 다른 차들이 올라올 수 있는데 통제가 조금 불가피한 상황이어서 어, 다른 차량이 왔을 때 안전하게 기록해서 저희들
이천이십육 코리아 스노우 트레일 삼십 케이 출발을 하겠습니다. 다섯, 넷, 넷, 셋, 셋, 둘, 하나, 출발!
자, 저희는 여유롭게 출발하겠습니다. 지금 스타트한 지 오 분 지나고 있고요. 어, 선두로 가면 좋긴 한데, 근데 사람이 많이 몰리면은 앞에서 좀 잼이 발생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 좀 여유롭게 출발하겠습니다.
오케이.
야, 오케이, 오케이. 화이팅, 화이팅.
아니, 어디, 아, let's go.
네, 출발하시죠.
기온이 많이 춥진 않아요. 바람도 많이 안 불고 오늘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. 화이팅! 아, 여기 아까 올라오는 길에 보니까 여기 눈 조각 축제를 준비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 된 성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이 조각을 다 만들어 놓으면, 완성해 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야, 기가 막힙니다.
I wish I could give you up, but you're my new favorite drug. Enter into my blood, run with my toxic love. Look how you make me happy.
천제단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야, 이 설경이 기가 막힙니다. 정상에 오니까 확실히 바람이 좀 부네요. 아, 아 예쁘다.
감사합니다. 머리 조심. 오! 예? 안 찍혔어요. 아, 예. 이거 밥을 하나로 크게 하자.
예. 오늘 이게 무슨 행사예요?
이게 트레일러닝 대회예요.
트레일러닝?
네네.
트레이, 트레이?
트레일.
트레일?
산악구보, 산악구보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다 드셨습니까?
화이팅! 감사합니다. 수리봉 올라왔습니다. 수리봉. 형님들이 조금 천천히 오시는 관계로 저 먼저 사부작 사부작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남자 화이팅! 민항재 해발 천삼백삼십 미터. 대한민국에서 자동차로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도로라고 합니다. 어, 파이팅 파이팅. 형님들이 안 와요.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군대에서도 이렇게 안 먹었는데. <laughs> 오에스가 작으니까 그래나 봐.
자, 저희는 씨피투에서 보급하고 이제 마지막 목적지까지 이동하고 있습니다. 남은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!
무릎 부상 투혼, 부상 투혼.
와, 화이팅!
화이팅! 무릎이 다 했다. 화이팅, 화이팅.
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
음.
뛰어야 되잖아.
얼마 남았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.
화이팅, 화이팅. 자, 저희 피니시 지점이 눈앞에 왔습니다. 아, 우리 형님이랑 동생이 둘 다 부상으로 뛰지는 못하고 <laughs> 아, 이게 산에서 한번 굴르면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. 그리고 중간에 뭐 구급차 같은 게 올 수가 없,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아픈 몸 끌고 내려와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도 저희 제한된 시간 안에 완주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! 완주했다.
<laughs> 화이팅 화이팅!
들어가시죠, 먼저.
사진 찍으셔야겠다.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